안녕하세요. 컴퓨터 수리 컴수리존입니다. 오래전에 사용했던 HP Stream 13 노트북의 자료가 많은데 문제가 발생해 당일 출장 갔습니다. 윈도우8 비밀번호 분실 때문인데 아무리 기억을 되새겨봐도 마찬가지입니다. 손상만 아니라면 어떤 경우라도 암호 해제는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하하. 그런데 업데이트가 있는데도 한 번도 실행하지 않았습니다. 업데이트하느라 시간이 좀 오래 걸렸고 재부팅하고 단축키 ESC를 눌러 스타트업 메뉴에 진입합니다. 그리고 단축키 F9 Boot Device Options를 클릭해 부팅 장치를 선택합니다. 이미 USB, CD, DVD, ROM 드라이브를 연결해놔서 선택했습니다. 아주 강력한 Windows Login Unlocker로 부팅했습니다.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을 만큼 사용 방법은 아주 간단해서 좋습니다. 원하는 사용자를 선택하고 Reset Unlock을 클릭합니다. 메뉴에서 Reset Password를 클릭하면 두 개의 경고창이 나오고 확인을 클릭합니다. 아주 간단하게 암호 해제를 했죠? 사용자가 잘 모르셔서 두 개의 계정에 시도했습니다. 이제 계정을 선택하면 바탕화면으로 진입할 수 있었습니다. 하이닉스 eMMC 30GB가 장착됐는데 너무 느린 속도 때문에 문제가 될 것 같았습니다. 잠시 점검해봤는데 C드라이브가 꽉 차 있었습니다. 워낙 용량이 적어서도 문제지만 중요한 자료는 백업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외에 다른 이상은 없었지만 윈도우 10으로 설치하는 것이 좋겠죠? 참고 사항만 알려드리고 컴퓨터 수리 컴수리존은 마무리했습니다.